필요한 걸 가져왔는데요. 어, 이거는 알버타 Health Service라고 이렇게 서류가 있습니다. 서류를 챙겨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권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버타 Personal Health Card라고 이렇게 종이를 챙겨야 합니다. 이거를, 이게 이제 저희 유학생들에게 주는 어, 일종의 표시 같은 건데, 음, 이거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아는 척 해봤어요. <laughs> 잘 몰라요. 지금 이제 나가는 중입니다. 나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.
And other personal belongings.
이 장소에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를 버리고 주시는 새 마스크로 바꿔 껴야 한답니다. 제 친구들은 줄을 안 서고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백신을 맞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니까 시간 차이였던 것 같아요. 애들은 아침에 가고 저는 오후에 갔더라고요.
끝났다. 아. 끝났어요. 드디어 끝났다. 아니, 얼마 전까지 여름이었다가, 아니, 진짜 그저께부터 여름이, 그저께는 진짜 여름이었거든요. 완전 찐 여름이었는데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. 갑자기 진짜 이렇게 반팔을 입을 게 아니었어. 진짜 패딩을 입어야 되는 날씨가 돼버렸네. 이게 뭔 상황이지?
아직 접종 안 하신 분들, 저처럼 약 천 명 정도를 기다리고 싶지 않으시다면 꼭 아침에 가셔서 기다리지 않고 맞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